안녕하세요. 하창근 법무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실무에서 정말 자주 듣는 질문인데요. 임대차 계약 관계에 있어서 의외로 자주 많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묵시적 갱신 중에 임차인이 남은 기간을 안 채우고 중간에 나가면서 복비도 안 물고 나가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복비는 임차인이 당연히 물고 나가는 것 아니냐며 문의를 해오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 약간의 오해와 착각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다툼인데 정말로 진짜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티격태격 감정 싸움으로 번질 수도 있는데요. 가만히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면 이해하고 잘 마무리가 돼서 좋게 끝나긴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임대차 계약 기간 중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특별히 계약 조건을 변경하거나 임차인이 이사 등을 고려하지 않아 종전 계약대로 그대로 살게 되는 묵시적 갱신 상태에서 임차인이 불현듯 직장이나 아이 문제로 이사를 간다고 임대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임대인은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복비 물고 나가시는 거 아시죠? 라고 하고 임차인은 네? 복비요? 하고 서로의 의견이 충돌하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임대인이 임대기간 동안 정말로 집에 사는 동안 불편한 것이 없는지 뭐 이런 등등 임차인의 불편사항을 잘 챙겨주고 좀 서로 친근한 사이라면 임차인도 고마운 마음에 호의로서 복비를 물고 나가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원칙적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규정을 살펴보면 묵시적 갱신 중에 임차인은 나갈 때 3개월 전까지 해지 통보만 하면 되고 뭐 굳이 복비까지 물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한번 법 규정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목적이 이 법의 취지가 1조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이 법은 주거용 건물의 임대차에 관하여 민법에 대한 특례를 규정함으로써 국민 주거생활의 안정을 보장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리고 이 법에 위반된 약정으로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그 효력이 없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에는 임대차 기간이 나와 있습니다. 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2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그 기간을 2년으로 봅니다. 다만 임차인은 2년 미만으로 정한 기간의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고요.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여기서 나옵니다. 이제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월 전까지, 그리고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1개월 전까지 갱신 거절의 통지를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을 변경하지 아니하면 전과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보는데요. 이 경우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의 그 존속기간을 아주 보호해주는 규정인데요. 여기 임대차 보호법 6조의 제2를 보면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 계약의 해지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까와 상황대로 6조 제1항에 따라 계약이 갱신된 경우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 그리고 임대인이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가 묵시적 갱신이 된 후에라도 임대차 기간, 그 기간은 2년으로 보지만 임차인은 그 중에 언제든지 해지 통보를 하고, 물론 3개월 전에는 해야 되지만 해지 통보를 하고 임대차 관계를 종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나가는 거는 이제 임차인은 짐을 다 정리하고 이삿짐 싸고 명도해 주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 대신 임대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야 되는 거는 그때 부동산을 통하는 거는 복비는 당연히 임대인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겠죠. 네. 정말 이거는 실무에서도 그렇고 많은 이런 카페나 이런 데서도 질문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정리해 봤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